안녕하세요. 난초의여왕입니다. 어, 오늘 올릴 품종은 무명품 열 품종과 명명품 한 품종 한번 한번 올려볼게요. 일 번 명명품 신문 두 촉입니다. 어, 사이즈는 십일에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어, 명명품 중투호 신문입니다. 어, 태양초로 아주 잘 길러졌으며 깔끔하고 아기자기하고 어, 색감도 예쁘네요. 어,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신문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뿌리 너무 좋고요. 어, 뿌리 가닥수 많고 벌브 아주 튼실하고요. 어, 건강하네요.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종자하세요. 이 번 무명품 중투호입니다. 어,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에 영 점 육이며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아주 예쁜 그런 무명품 중투호입니다. 어, 뒤쪽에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전진촉 잘 받아져 있으며 음, 녹각과 중투 무늬 대비가 아주 좋은 그런 중투입니다. 한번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어, 중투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 아주 깨끗하고요. 어, 벌브 튼실하고요. 어, 제가 지금 소독해서 지금 분에 심으려고 하네요. 어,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아주 까랑까랑하고 아주 예쁜 그런 예쁜 중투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세요. 삼 번 입변 황산반입니다. 사이즈는 육에 영 점 오이고요. 어, 한 촉에 벌브 한 네 개 정도 있고요. 가격은 팔만 오천 원입니다. 어, 입변 황산반입니다. 이렇게 한과 청이 아주 조화롭게 이렇게 이루어져 있으며 어, 변마무리, 변마무리 좋고 후육이며 어, 종자성이 좋은 난이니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종자 한번 해보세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황산반 어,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완전 까랑까랑하고 여기 콩벌브도 하나 있고요. 어, 산채에서 내려와서 무너지고 넘어지고 해서 배양된 그런 어, 입변 황산반입니다. 어, 너무 예쁘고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아주 아주 까랑까랑한 어, 황산반입니다. 배양 한번 해보세요. 사 번 한엽 중투입니다. 어, 세촉이고요. 어, 사이즈는 십에 영 점 팔이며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무광 배뿔뚜기, 이렇게 배뿔뚜기에 어, 칠옥색 옆에 어, 중화과 중투호가 아우러진 어, 종자석 있는 그런 무명 중투입니다. 어, 뒤촉은 좀 약하나 어, 앞촉 아주 탄력있게 잘 받아져 있으며 종자가 어, 괜찮은 그런 어, 중투이니 배양 한번 해보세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어, 중투 아주 배골이 깊고요. 어, 예쁜 중투 어, 꼭 어, 명명품 같이 이렇게 아주 예쁜 무명 중투입니다. 어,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짧지만 그래도 단단하고 건강하며 어, 벌브 하나 있고요. 어, 배양 한번 해보시면 아주 좋을 듯 하네요. 배양 한번 해보세요. 오 번 어, 황산반입니다. 일 점 오 촉이고요. 벌브 두 개 있으며 사이즈는 칠에 영 점 칠이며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진청에 엽성 좋은 이렇게 단엽성 황산반인 것 같아요. 잘 오가져 있으며 어, 무늬가 하나하나 다 어, 발현이, 색발현이 아주 잘 어, 발현되어 있고요. 어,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황산반입니다. 기대품이니 어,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어, 똥잎까지 이렇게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어요.
어, 너무 좋은 황산반 어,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뒤쪽에 한 잎장 일 점 오 촉이며 어, 요것 또한 콩벌브가 하나 있고요. 뻘, 어, 뿌리 어, 짧지만 아주 단단하고요. 어, 뿌리 가닥수 많으며 어, 요 종자는 한번 기대가 아주 어, 될 수 있는 그런 어, 입변 황산반입니다. 무늬가 하나하나 속잎장까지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 있는 그런 어, 입변 황산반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세요. 육 번 입변 황산반입니다. 어, 한쪽에 벌브 하나 있으며 사이즈는 육에 영 점 칠이고요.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청가항에 어, 색대비가 너무 좋고요. 벌브 하나 있으며 어, 완전 플라스틱 같은 그런 엽육이며 어, 너무 좋은 종자이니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무늬가 어, 똥잎까지 이렇게 무늬가 황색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으며 종자 한번 해보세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요 종자도 한가 청이 어, 조화를 아주 잘 이루어져 있는 황산반이고요. 어, 너무 예쁜 어, 까닥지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황산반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뿌리 아주 건강하네요. 칠 번 항중투 다섯 쪽입니다. 어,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까랑까랑한 육질에 어, 어, 변이 아주 좋은 그런 무명 항중투입니다. 이렇게 어, 전진촉 색 발현이 어, 황색으로 잘 발현되어 나오고 있으며 어, 뒤쪽에 약한 촉에서 점점 어, 발전, 탄력받아서 발전되고 있는 그런 무명 항중투입니다. 한번 기대품이니 한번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어, 요 종자는 어, 무명중투 다섯 촉입니다. 어, 뒤에서 이렇게 약하게 점점 점점 아, 받은 그런 어, 중투인데요. 점점점 탄력을 잘 받아가고 있으며 어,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뿌리 아주 단단하고 건강한 그런 어, 무명 중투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세요. 팔 번 입변 중투 두 촉입니다. 어, 사이즈는 육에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완전 까랑까랑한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어, 어, 녹각과 중투의 무늬가 어, 아주 좋은 그런 어, 입변 항중투입니다. 사이즈는 많이 크지 않는 이런 아주 예쁜 중투이고요. 어, 약간 오가져 있으나 어, 종자성이 좋은 그런 중투이니 종자 한번 해보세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어, 크지도 않는 이렇게 어, 중투인데요. 많이 크지도 않는 무병 중투입니다. 어, 뿌리는 짧지만 어, 그래도 어, 생장점 잘 살아있고요. 벌브 건강하고요. 어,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종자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구 번 두화변 중투 두촉입니다. 사이즈는 구에 영 점 육이고요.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어, 요렇게 보시면 색감 좋고요. 어, 변도 아주 깨끗하며 이렇게 약간 두화변식으로 잘 오가져 있으며 어, 변마무리 좋고요. 어, 어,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요종자도 무명 중투인데요. 어, 뿌리는 어, 짧지만 단단하고요. 어, 건강하며 어, 두화변식으로 이렇게 변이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어, 무명 중투입니다. 어, 한번 종자해 볼 만한 그런 종자이니 한번 배양 한번 해보세요.
십 번 입변 중투입니다. 삼 점 오 촉이고요. 사이즈는 구에 영 점 팔이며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어, 엽육이 아주 좋고요. 까랑까랑하며 어, 뒤쪽에서 많은 발전을 지금, 어, 발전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 앞쪽에 어, 중투 어, 색을 보시면 햇빛 발색을 어, 좀 더 하면 어, 화려한 색감으로 많은 발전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시나 무지 기대되는 그런 입변 중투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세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중투 삼 점 오 촉 한 입장에 어, 삼 점 오 촉 어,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엽육 두껍고요. 뿌리는 어, 까맣지만 어, 탄화 증상은 있으나 어, 뿌리 단단하고 배양해 보시면 어, 삼 점 오 촉이라서 배양해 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벌브 아주 건강하고 그래서 어, 건강한 그런 어, 중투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세요. 십일 번 단엽 황산반 한촉입니다. 사이즈는 오에 영 점 구이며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어, 엽육이 두껍고 라, 잔나사가 약간 보이고 어, 무늬가 전반적으로 하나하나 다 발색이 잘 되어 있으며 어, 아주 육질도 좋고요. 변도 아주 좋은 그런 어, 단엽 황산반입니다. 어, 무늬 좋고 색감 좋고 모든 게 어, 잘 갖춰져 있는데요. 다음 시나 무지 기대되는 난초이고요. 어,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잠시 후 뿌리 한번 털어볼게요. 요 종자는 황산반 단엽인데요. 어, 무늬가 황색의 무늬가 전반적으로 많이 묻어져 있고요. 어, 까랑까랑하고 완전 정말 좋은 그런 어, 황산반 어, 단엽입니다. 어, 뿌리는 어, 두 가닥이지만 단단하고요. 벌브 드시라고요. 어, 여기는 제가 뒷대에서 분주를 하였고 어, 종자 한번 해보시면 좋을 듯 하네요. 아주 좋은 그런 어, 단엽 황산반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모두 열한 품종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